네, 우선 제가 이번에 챔피언은 미드 르블랑이고 상대 미드는 가렌이네요. 우선은 마방을 든 이유는 당연히 좀 사일러스가 미드일 거라 생각을 했었는데 좀 그래서 잘못된 거고요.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이 르블랑이란 챔피언이 이렇게 정글러가 씨씨가 좀 강력한 챔피언이랑 함께 한다고 하면은 초반에 이 대 이 싸움도 강하고 갱호응 또한 좋기 때문에 좀 시너지를 잘 발휘할 수 있는 상황이어서 좀 요즘 르블랑이 그냥 잘만 하기만 하면은 선pick으로 무난한 것 같아가지고 픽을 진행을 했고, 초반 라인전 단계에서는 뭐 르블랑이 솔직히 라인을 민다 하더라도 크게 갱킹을 당할 위협이나 있는 그런 상황은 아니긴 해요. 상대편 정글이 리신인데다가 미드가 가렌이다 보니까 르블랑이 W라는 좋은 도주기를 가지고 있다 보니 갱킹을 당하지 않을 거라 생각을 해서 좀 라인 푸시를 하고 선 이 렙을 찍어서 주도권을 잡는 식으로 라인 관리를 진행을 할 거고요. 우선 초반에는 마순팔 한두 방 톡톡 터트리는 식으로 플레이해줄게요. 지금 스킬이 없다 보니까 라인 천천히 밀겠습니다. 르블랑이 일 레벨 스킬 쿨 타임이 좀 긴 편이어서 좀 한 번 스킬을 못 맞췄을 때 뭐 스킬을 맞춘다 하더라도 데미지가 강한 게 아니기 때문에 뭐 큰 데미지를 줄 수 있는 건 아니긴 하지만 일방적인 딜교환을 당할 수 있기 때문에 W cool time이 도는 것까지 기다렸고, 만약에 이 타이밍에 상대편 정글러가 올 것 같다라고 하면은 네, W 사용하지 않고 W를 아껴주세요. 우선은 솔직히 가렌에게 큐더블유를 맞춘다고 해가지고 제가 크게 막 킬각을 잡거나 엄청 라인전에서 압박이 될 거라 생각하고 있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Q 평타로만 계속 견제를 주면서 W를 아껴두는 식으로 진행을 할 거고요. 마순팔만 채우는 식으로 천천히 하겠습니다. 우선은 좀 라인이 안 좋긴 한데 이게 워낙에 갱호응이 좋은 조합이다 보니까 앨리스 또한 리신의 위치가 파악이 됐다 보니 역갱에 대한 걱정 없이 갱킹을 한번 시도를 하려고 하는 것 같고, 저 또한 약간 거리를 주면서 그러니까 뒤로 빠지면서 르블랑의 평타거리가 뒤로 빠져있으면 르블랑이 평타를 못 때리잖아요. 그래서 가렌이 편하게 씨에스를 먹으려고 할 때 갱호응을 해보려고 했었는데 아쉽게 그러지 못했네요. 천천히 웨이브 받아먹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리신의 위치가 정확히 파악되지 않았기 때문에 W를 사용하지 않은 채로 좀 마순팔만 채우는 식으로 진행을 할 거고, 어차피 바위게 싸움에 먼저 합류할 수 있는 제가 미는 라인이 형성이 되었다 보니까 초반에 굳이 킬을 따지 않는다 하더라도 바위게를 통해서 천천히 이득을 굴릴 수 있을 만한 상황이어가지고 막 무리해서 뭘 할 필요는 없거든요. 천천히 이런 식으로 좀 아군 팀원에게 유리한 웨이브 만들어준 다음에 마순팔 굴려주고 Q평타로 계속 견제해주면서 괴롭혀주겠습니다. 우선 초반은 bottom에서 라인전을 굉장히 잘해주기도 했고 아군 정글러 또한 양쪽 바위게를 챙겼기 때문에 굉장히 유리한 상태고, 우선은 전 뭐 이제부터는 제가 라인을 당길 수 있긴 한데 이제 앨리스가 상대편 정글을 카정을 한 이후에 미드 근처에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라인을 당겨가지고 한번 갱호응을 할 수 있을 법한 상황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리신이 bottom에 보였고, 그렇다는 건 역갱에 대한 걱정 없이 갱킹을 할 수 있다는 거기 때문에 이 라인을 계속 유지를 한다고 하면은 상대편 미드 입장에서는 갱킹에 대해 부담을 느껴서 좀 플레이가 자유로워지지 않을 거라 생각을 하고 있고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아 대포 나갔어. 아. 이게 좀 핑이 찍히는 타이밍에 잘 갱킹 호응을 했는데 희한하게 뭔가 좀 엘리스가 늦은 감이 없잖아 있어서 좀 아쉽게 되긴 했지만 뭐 아이고 오 이게 좀 망하는 상황인 줄 알았는데 다행히도 잘 받아내서 좋은 결과 또한 만들어낸 데다가 추가적으로 미드 웨이브까지 좋기 때문에 이거는 집 타이밍 잡는다 하더라도 크게 손해를 볼 법한 상황은 아니긴 하네요. 이게 웨이브가 굉장히 많이 쌓여서 이건 집 진짜 빠르게 갔다 와야 돼요. 이게 mana를 채울 법한 시간도 없고요. 이거는 이거는 진짜 웨이브가 정말 빠르게 제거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거 가렌이 안 밀었어도 웨이브가 밀립니다. 그래서 mana를 다 채우지 못한 채 빠르게 라인 복귀를 해주고 있고, 어차피 가렌 또한 미드 경험치를 많이 먹지 못한 데다가 저는 킬 경험치까지 먹었기 때문에 초반 상황이 굉장히 유리한 구도가 나오고 있네요. 르블랑이 그리고 초반 챔피언이 아니라 약간 요즘 인식에는 중반 후반에 좋은 그런 챔피언으로 인식이 되고 있는데, 초반 단계에 워낙 좀 약한 챔피언 상대가 픽을 했다 보니까 제 입장에서는 굉장히 좀 편안한 라인전을 진행을 했고, 이제는 라인이 밀리지 않게끔 타워 앞에 라인 홀딩 해줄게요. 아까 얘기했던 대로 지금은 정글러가 주도권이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타워 앞쪽에 라인을 홀딩을 하면 상대편 입장에서는 어? 정글 주도권 없으니까 자연스럽게 먼저 올 수 있을 만한 정글러는 아군 정글러고, 주변 시야 또한 저희가 이렇게 장악할 수 있다 보니까 상대편은 굉장히 많은 부담을 느끼게 될 거예요. 이제 뭐 엘리사 bottom에 보였기 때문에 미드에서 깔끔하게 뭐 압박을 주거나 그러지 못하긴 하겠지만 솔직히 이렇게 라인 형성이 된 것만으로도 제 입장에서는 기분 나쁜 상황은 아니고요. 톡톡 견뎌주면서 견제해주겠습니다. 아 근데 이게 <laughs> mana를 못 채워가지고 mana 좀 많이 부족하긴 하네요. 최대한 웨이브 받아먹을 때 스킬 통해서 받아먹는 게 아니라 좀 천천히 받아먹으려고 했었는데 아쉽게 불가능해졌고, 우선 bottom 또한 저희가 주도권이 있다 보니까 먼저 올라갈 수 있어가지고 이런 바위게 싸움에선 주도권이 있거든요. 우선은 bottom에 가지 않는다 하더라도 손해를 볼 법한 상황은 아니기 때문에 따로 백업은 가지 않을 거고요. 이게 르블랑이 아까 얘기했던 대로 초반 데미지가 그렇게 강한 편이 아니다 보니까 가렌이 상대편 정글러가 어디인지 정확히 파악이 되면은 좀 부담없게 편하게 라인을 밀 수 있다 보니까 이러한 플레이를 막는 데는 조금 문제가 있긴 하네요. 우선은 저거를 백업을 간다고 해봤자 크게 도움이 되는 상황이 아니기 때문에 전 따로 백업을 가지 않고 귀환을 타는 식으로 선택을 진행을 할 거고요. 이거는 어쩔 수가 없습니다.
오, 나이스. 이제 르블랑이 이제부터 좀 많이 할만하거든요. 이제 양피지가 나온 이후에 블루를 먹을 수 있을 만한 타이밍이 온다고 하면은 르블랑이 mana가 부족하지 않다 보니까, 그리고 쿨감 또한 좀 이제 높아지다 보니까 좀 초반에 약점이 mana 부족하다, 그리고 쿨타임, 스킬 쿨타임이 너무 길다 라는 단점이 완전히 커버가 되고요. 이제는 좀 자신감 있게 딜관해주는 식으로 플레이하겠습니다. 뭐 갱킹에 온다면 더할 나위 없이 좋겠지만 앨리스가 지금은 파밍을 좀 많이 해야 되는 타이밍이다 보니까 네, 이거는 갱킹을 받는 것보다는 라인을 먼저 먼저 밀어주면서 다른 라인에 빼어갈 수 있을 만한 그런 상황을 만드는 식으로 플레이를 진행을 할 거고요. 미드 근처에 앨리스가 있다 보니까 굳이 W를 아낄 필요 없이 쭉쭉 라인을 미는 스킬을 사용해도 W가 없다 하더라도 갱킹을 당하지 않는 상황이다 보니까 자신감 있게 플레이 해줄게요. 에이치피 압박 많이 넣어주고 있고 자연스럽게 저 용싸움에 빼어갈 수 있는 건 저밖에 없죠. 가렌은 피관리가 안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아래쪽에서 싸운다고 하면은 당연히 이런 식으로 저 혼자서만 빼고 갈 수 있으니까 좋은 결과가 나오고, 가렌 입장에서 플래시가 남아있을 때 이 손해를 커버하기 위해서 딱 지금 풀 Q 구공 각 이것만 주의하시면 됩니다. 거리 주지 않는 채로 선 적당히 조절할게요. 나, 보이죠 이거? 나 너 지금 풀 Q 궁으로 잡을 거야 라는 생각이 진짜 너무나도 잘 보이고 있고, 이건 Q 거리 주지 않은 채로 천천히 파밍해줄게요. 어차피 타워책을 하나 준다 하더라도 크게 나쁜 상황이 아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천천히 웨이브 받아주고 있고, 아 이거 더블 때문에 살았나? 아이고 까비. 이가 이가 들어가는 타이밍에 제가 일부러 좀 이 데미지를 약간 맞아주면서 킬각을 잡아보려고 했었는데 아쉽게도 조금 빗나갔고 가렌 집타임 한번 끊어주도록 할게요. 이거는 저는 가지 않을게요. 제가 지금 가버리게 되면은 들통이 나기 때문에 좀 앨리스에게 연기를 시키고 잡으려고 했었는데 좀, 좀 아쉽네요. 이거는 충분히 해올 법한 시도였는데 앨리스가 조금 뺑 들어가다 보니까 킬을 만들어내지 못했고, 뭐 어차피 타워 책으로 오! 아 까비. 이 피들스틱만 올 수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앨리스님 또한 무리하지 않았고, 근데 이거는 진짜 끝났습니다. 너무 초반에 게임을 잘 굴렸고 지금 메타가 워낙에 초반에 게임을 잘 굴리면은 좀 많이 유리한? 그래서 넉잔을 하기 힘든 메타이기 때문에 저희가 주도권을 잡은 것 같고, 아이고야! 우선은 사일러스가 아래 내려오는 거 보니까 정글러가 근처에 있는 것 같죠? 뜬금없이 내려올 리가 없다고 생각을 해서 백업에 가겠습니다.
아, 좀 애매한 것 같고. 아, 뭔가 아쉬워요, 뭔가. 그리고 저 맛있는 블루는 제 거였는데 뺏기니까 마음이 아프네요. 우선 이제는 상대편이 할 수 있을 만한 플레이가 르블랑이 굉장히 늦게 집을 갔다 보니까 상대편 미드가 먼저 라인을 밀고 타워를 채굴하거나 로밍을 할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라인을 다 밀 때쯤이면 좀 팀원들에게 좀 콜을 해가지고 미아핑을 찍어주는 게 좋고요. 지금은 여기서 해야 되는 가장 이상적인 플레이는 미드랑 정글이 주도권이 있다 보니까 미드랑 정글이 주도권을 바탕으로 먼저 라인 민 다음에 그냥 주변에 있는 오브젝트 싹 챙기면 되고, bottom 또한 그냥 여기서 무리해서 막 타워에 있는 챔피언 따르려고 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라인 밀고 계속 미드로 올라오면은 네, 이렇게 쉽게 미드를 잡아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가렌은 뚜벅이 챔피언이기 때문에 킬을 만들어내는 게 굉장히 쉽고 무리할 필요 없이 이렇게 천천히 가면 되긴 하는데, 아이고 top이 좀 욕심을 냈나 보네요. 아, 근데 솔직히 제가 킬을 먹을 법한 상황이 굉장히 많았는데 좀, 좀 제가 만든 게 솔직히 많았어요. 아, 근데 한 개도 못 먹고 있는 거 좀 그렇네요. 그래도 뭐 bottom에 유리한 바탕으로 다시 한번 결과를 만들어냈고, 뭐 게임은 이기는 거는 거의 비슷할 텐데 그래도 좀 킬을 먹어야 재밌는데 재미가 반감이 되긴 했네요. 우선 사일러스가 따로 움직이지 않는 걸 보아하니 오지 않을 거라고 전령을 줄 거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갑자기 움직이는 걸 보아하니까 막으러 올 수 있다 생각을 해가지고 한 번쯤 움직임을 취해줬고요. 굳이 직접 갈 필요 없이 이렇게 움직임만 취하면은 먹을 수 있으니까 무리하지 않은 선에서 빠지도록 할게요. 우선 이게 상대편 또한 지금 변수를 만들기 위해 이렇게 움직이는 거거든요. 지금 아, 이거는 그냥 이대로 가면 좀 답이 없다. 미드 시야 잡아주면서 결국 bottom으로 직진해가 되면 노틸러스가 그 타이밍 때 피들스틱이 미드로 오면서 궁을 통해 이득을 볼 수 있을 만한 상황이 나오고, 주변 시야를 먹어두면 가렌 또한 안전하게 플레이할 수 있단 말이에요. 그래가지고 이런 식으로 움직임을 한번 취한 것 같고, 피들스틱이 다시 한번 미드에 보였으니까 자신감 있게 라인 밀어주도록 할게요. 그리고 르블랑의 최전성기 타이밍, 첫 번째 전성기 타이밍은 이 루덴의 메아리가 나온 타이밍인데, 루덴의 메아리가 나온 타이밍 얼마 남지 않았고, 우선 bottom으로 지금 다이브를 취하기 위한 움직임을 취하고 있긴 한데 와드에 걸렸다 보니까 이거는 무리해서 하는 것보다는 한 턴 빠지는 게 나아 보이긴 하네요. 전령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다 보니까 전령을 빠르게 풀어야 될 것 같은데, 어, 이거 아펠리오스가 좀 생각을 잘했죠? 어차피, 어차피 그냥 무난하게 bottom에 있는다고 해봤자 다이브를 당할 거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미드로 올라오는 그런 플레이를 진행을 했고, 아트록스가 이거를 천천히 쪼이면 저희가 충분히 잡을만 하죠. 저 또한 크게 크게 쪼이도록 할게요. 어차피 아래쪽에서 탱탱한 노틸러스가 죽을 만한 위험성은 거의 없기 때문에 위치를 잡아주고 있고, 아, 싸움이 좀 애매해요. 리신궁 남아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다행이긴 하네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우선은 먼저 웨이브 축축 밀어주면서 저희가 턴에 있잖아요. 먼저 주변 시야를 장악해뒀다 보니까 턴을 사용해서 이득을 굴리는 식의 플레이를 진행을 하고 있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타워도 잘 깼네요. 오? 아이고야. 아, 근데 이게 어쩔 수가 없거든요.
제압되었습니다.
리신 입장에서 갈만한 라인이 미드 르블랑이어서 안되고, bottom 타워 밀리고 치아 장악당해서 안되고, top밖에 없는데 이렇게 top이 죽어버리면 자연스럽게 아래쪽에 있는 정글이 털리면서 게임에 대한 변수가 생기는데, 지금 솔직히 말하자면 변수가 좀 많이 생기긴 했어요. 이게 깔끔한 상황이라고 하기보다는 보시면 리신이 leveling을 앨리스보다 앞서가고 있고 top 또한 굉장히 많이 죽었기 때문에 leveling이 밀리고 있기 때문에 이거는 진짜 좀 애매한 상황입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그리고 제가 진짜 가장 싫어하는 것 중에 하나, 미드 경험치를 서포터가 겸상하는 거 진짜 개 싫어하거든요. 저 이거 이게 leveling이 안 돼요. 이렇게 되면 아, 이게 진짜 거의 계속 같이 먹다 보니까 저는 분명히 상대편 가렌보다 킬러시가 많은 상황인데 이게 보시면 트타는 leveling 잘 되고 저는 leveling 안 돼 있습니다.
외모만 가지고
서포터분들 진짜 이럴 때 미드 경험치 드시면 안 돼요. 이게 진짜 요즘 미드, 미드가 진짜 가진 게 딱 하나밖에 없거든요. 그냥 레벨 빠르게 올릴 수 있다 이거밖에 없는데
결국
보세요. 이게 레벨 십일이 가렌이 먼저 찍혔습니다. 파르시를 먹은 저보다. 아, 마음이 아파요, 마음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우선은 서로 비슷비슷하게 킬 교환이 진행이 되고 있는데, 아, 이게 제가 좀 겁주는 게 아니라 게임이 요즘 메타가 제압 골드가 많이 쌓이고 leveling이 약간 비슷하면은 킬을 한 번 뺏어먹는, 약간 제압kill 골드를 먹은 순간부터 게임이 좀 굉장히 많이 비벼지거나 역전이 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지금이 좀 딱 그런 상황이다라는 생각이 들고 있고, 상대편 입장에서 지금 top 쪽에서 한타를 은근히 할만하거든요. 피들스틱 궁 쓰면서 딱 전령의 스킬 빠진 타이밍 한타를 연다고 하면은 은근히 할만한 타이밍이에요. 그래가지고 이거는 조금 주의를 해야겠네요. 보시면은 약간 포기하려고 하는 듯한 무빙이 아니죠. 저희 또한 약간 답답하다 보니까 계속 시도를 한 개씩 하고 있고, 우선은 top wave 빠르게 한번 민 다음에 상대편이 top 씨에스 받아먹는 타이밍에 움직여가지고 먼저 좋은 자리 선점해줄게요. 우선 핑크 와드가 있는 위치로 움직이면서 좀 상대편을 자를 수 있을 법한 상황을 만들어주고 있고, 아, 보세요. 리신 진짜 더럽게 안 죽어요 저거. 큰일 났습니다, 큰일.
아, 아이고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우선은 가장 큰 목표는 빠르게 모렐로를 뽑는 식으로 플레이를 진행을 해야 될 것 같고, 게임이 이거는 쉽지가 않습니다. 지금 미드에 전령을 풀게 된다고 하면은 노틸러스 궁을 가진 사일러스와 강제인시를 낼 수 있다 보니까 그것도 힘든 상황이고, bottom 또한 상대편이 빠지면서 좋은 시야를 잡아뒀기 때문에 좀 내려가기 부담스러운데, 우선은 가렌의 위치가 파악이 됐다 보니까 미드에 전령을 깔아서 이득을 취하는 식의 플레이를 하고 있고, 상대편 또한 한번 방심을 하다 보니까 어떻게든 좀 비벼지는 그런 결과가 나오긴 했네요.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우선은 top wave 빠르게 정리하겠습니다. 우선 저희가 가장 중요한 거는 지금은 용이거든요. 어차피 세 번째 용을 먹을 수 있을 만한 찬스가 왔다 보니까 빠르게 top을 밀고 저도 집타임을 잡는 식으로 플레이를 할 거고, 이제 용싸움 크게 한번 해야겠네요. 우선은 상대편이 가장 부담스러워할 위치, 위치에다가 꽤 숨어있도록 할게요. 르블랑이 은신하는 방향은 상대편이 예측하지 못할 법한 방향, 그쪽 방향으로 계속 움직여주는 거고요. 계속 숨어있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몸이 약한 딜러 챔피언을 잡는 데 집중을 해야 되고, 상대편이 이건 진짜 판단 잘했어요. 보시면은 어차피 용쪽 싸움은 지금 트타가 너무 잘 커가지고 정화도 있는데다가 당장 싸움에서 이길 수 있을 만한 확률은 적고, 어차피 네 번째 용이 바람용이기 때문에 용을 준다 하더라도 크게 문제가 될 법한 상황 나오지 않을 거거든요. 이거는 진짜 판단 잘하긴 했네요. 우선 아트록스가 없다 보니까 지금 싸움은 무리인 것 같고, 저 또한 블루 먹어주면서 계속 이득 취하도록 할게요. 우선 위치가 다 파악이 됐다 보니까 한 번 더 압박을 할 건데, 이거는 리신 근처에 있을 확률이 굉장히 크겠네요. 아펠리오스가 저렇게 당당하게 파밍을 할 그게 명분이 있어야 되는데 사실상 그건 리신이 딜을 봐주는 것 빼곤 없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 우선 무리해서 top을 잡으려고 하는 것보다는 상대편이 top 쪽에 있으면 그렇다는 건 즉 저희가 먼저 미드 쪽으로 합류 있, 합류를 할 수 있다는 거니까 합류해주면서 싸운 것도 보도록 하겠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나이스.
전장의 지배자.
벤치는 바로바로 빼주도록 할게요. 지금 앞, 가렌하다 상관없죠. 어차피 저희 사 대 사예요. 나쁘지 않습니다. 우선은 아마 이쪽에는 와드가 있을 수 있다고 생각을 해가지고 좀 안전한 위치로 숨어주고 있고, 다행히도 잘 잘라냈네요. 우선 가렌의 플래시가 있다 보니까 무리하지 않는 선에서 저는 위치를 잡아줄 거고요. 우선 리신의 플래시가 빠진 상황이다 보니까 다음 한타에서 리신 풀궁을 생각하지도 않아도 되다 보니 한타의 난이도가 조금 낮아지긴 했네요.
전형적인 속임수군.
역시 예상했던 대로 와드가 있었네요, 저기는. 아, 좋습니다.
썰 중입니다.
잡을 필요 없어요. 어차피 리신이 저렇게 피가 까인 순간 저희는 바론 속도가 빠르기 때문에 쉽게 바론을 챙길 수 있을 법한 상황이었고, 상대편의 가장 큰 약점은 지금 라인 클리어가 좀 애매하다는 건데, 라인 클리어가 애매한데 바론을 먹는다고 하면은 더할 나위 없이 유리하겠죠. 우선 리신이 아래쪽에 있다 보니까 네, 굳이 무리해서 갈 필요가 없다는 생각이 들어서 바론 쪽에 데미지를 넣어주고 있고, 피들스틱 궁만 조심하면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피들궁 주의해줄게요. 이런 식으로 피 좀 깎아놓도록 할게요. 상대편이 오지 못하게만 한다고 하면 어차피 네, 바론 버프를 챙긴 상황이기 때문에 손해를 볼 건 전혀 없고, 무리하지 않은 선에서 집에 왔다 와서 아이템 구매해준 다음에 다음 상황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가장 이상적인 플레이는 지금 일삼일 해도 된다고 생각을 해요. 상대편이 보시면 사이드가 사이드에 나올 법한 그런 상황이 아니거든요. 어차피 텔포도 있고 르블랑도 있다 보니까 이건 일삼일을 굴린다고 하면은 상대편은 바론 버프 라인 클리어가 안 좋다 보니까 일방적으로 당해야 되는 상황이 나올 것 같다 생각을 해가지고 일삼일을 통해 압박을 굴리는 식으로 할 거고요. 어차피 미드는 충분히 바론 버프로 막을 수 있는 데다가 트타 집에 왔다 와서 가면 되기 때문에 그냥 top 밀어, top 밀으면 됩니다. 저희가 주의해야 될 거는 그냥 여기서 나오는 피들스틱 깜짝인 이씨 그거에 정화가 없는 트타만 죽는 게 아니라고 하면은 저희는 운영을 굴릴 수 있을 만한 그런 포인트가 굉장히 많고요. top 타워를 밀고 있기 때문에 지금 굳이 무리할 필요는 없죠. 어차피 용도 일 분이나 남았습니다. 이거는 시야가 있는 미드랑 top 쪽 방향으로 움직이면 됩니다. 아트만 조심하면 돼요. 아트만. 아이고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우선은 이거 좋지 않아요. 피들스틱 있습니다. 피들스틱. 굳이 무리할 필요가 없어요. 어차피 지금 상대는 미드를 못 뚫고 저희는 top을 뚫을 수 있습니다. 이거는. 거기에다 용 또한 삼 초나 남았기 때문에 지금부터 천천히 내려간다고 하면은 그냥 이 타이밍 때 용 주면 돼요. 어차피 용 한 개, 바람용 한 개의 효과가 그렇게 큰 효과를 줄 수 있을까요? 게임 역전을 할 수 있을까요? 절대 아니거든요. 상대편은 우리가 저희, 저희가 이렇게 타워를 민다고 하면은 이거를 막으러 와야 되는 그러한 상황이 놓여지게 될 거고, 안 막으러 온다라고 하면 그냥 억제기 두 개 민 다음에 압박하면 되거든요. 보시다시피 top으로 돌면 되죠.
파괴했습니다.
굳이 피들스틱이 자리 잡은 위치에 가가지고 원딜러와 정화가 없는 타이밍 한타를 비빌 만한 요소를 만드는 게 막 그냥 그럴 필요가 없어요. 이거는 쭉 가면 됩니다 진짜.
아, 이거 제발 하지 마요. 필수 지금 트타 정 없습니다, 선생님들.
전설의
아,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아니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근데 고속도로도 뚫었고 싸움 결과도 비슷해서 나쁘진 않긴 한데
성중입니다.
뭐야, 한타 이겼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근데 이거는 이거는 뭐 사실 정답은 없지만 제 판단이 솔직히 저는 맞다고 생각을 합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이게 너무 편하게 느낄 수 있을 만한 상황이어서 그렇다고 생각을 하고, 우선 상타 또한 에이치피가 얼마 남지 않았기 때문에 나쁜 것 같진 않네요.
외모만 가지고 판단할 수
우선 뭐 사람마다 견해는 다른 거기 때문에, 아 근데 이거는 진짜 그냥 견해가 달라서 차이긴 한데 저는 좀 그거거든요. 변수를 만들 만한 이유가 없었다? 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플레이를 했고, 우선 뭐 논쟁을 해봤자 이거는 정답이 나오지 않습니다. 결국 만약이기 때문에 그냥 이제는 피들스틱 궁 온다 하더라도 얘 누구야? 트타 정화 있고 르블랑 레벨업 잘했고 쌍둥이 타워 한 개 있다 보니까 그냥 미드 가면 끝나요. 상대편이 이 바람용 궁극기 십 퍼센트 쿨 타임 한 개 먹었다고 해서 가질 수 있는 게 없거든요. 아이고, 이거 너무 아픈데? 잘 맞았다. 이제는 미드로 가면은 게임이 거의 끝나는 상황이고, 천천히 거리 조절하면서 킬 먹도록 할게요. 우선은 이번 게임은 여기까지인 것 같고, 확실히 좀 가렌 같은 챔피언이 나왔다 보니까 편하긴 하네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